진보당 전남도당 위원장 이성수입니다. 윤석열 탄핵의 주역이었던 청년 응원봉 부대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윤석열이가 박정희처럼 평생 대통령 해먹으려고 계엄한지 아시죠? 근데 죽게 생겼으니까 헌법재판소에서 최후 변론 때는 임기단축 개헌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비루한 자들은 역사에 영원히 묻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윤석열 파면은 확정적이다. 더 나아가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였는가? 그것은 정말로 이 사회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사회 대개혁의 염원으로 우리 전남 도민들께서 모이셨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사회 대개혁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조기 대선에서 바뀐 정권이 사회 대개혁을 추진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걱정이 많습니다. 또 속으면 어떨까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더 확실한 방법이 뭐냐? 헌법을 통해서 법과 제도를 정비해서 개혁을 밀어붙여야 한다. 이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 우리 노동조합의 조합원들께서 많이 오셨습니다. 노동조합 깃발을 들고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 노동조합의 힘으로 노동 현장을 바꾸고 자신의 삶을 개선할 수 있었던 것도 정권의 시혜가 아니라 자본가들의 호의가 아니라 헌법에 보장된 노동삼권이 그 배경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임금의 가이드라인이 되고 있는 최저임금도 어찌됐건 해년마다 한 푼이라도 오를 수 있는 것도 헌법에 최저임금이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 노동자들이 절실하게 요구하고 있는 비정규직이 없어져야 된다. 고용이 보장돼야 된다. 동일가치 노동은 동일 임금이 돼야 된다는 것은 헌법에 명시되어 실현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바로 이곳에서 트랙터가 출발해서 전국을 달려서 남태령 고개를 넘고 서울 한복판을 질주했습니다. 전봉준 투쟁단 그 트랙터에 농민헌법 쟁취의 깃발이 나부꼈습니다. 식량 주권을 실현해야 된다. 농산물 최저가격을 보장해야 된다. 농산물 가격은 농민들이 결정할 수 있어야 된다. 농민 헌법을 제정하라는 요구였습니다. 모든 권력자들, 모든 정권이 농민들 앞에서 입 바른 소리했지만 농민들이 절실하게 요구하는 농민헌법 제정에는 누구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농민헌법을 제정해야 농민에게 진심인 것입니다. 칠백만에 이르고 있는 중소상공인들의 삶도 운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헌법에서 보장해야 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옛날에는 이렇게 우리가 외쳤습니다. 못 살겠다, 갈아보자. 나아지셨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외쳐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못 살겠다, 개헌하자. 그렇습니다. 헌법을 바꾸지 않고서 국민을 위한다, 정치를 개혁하겠다, 세상을 바꾸겠다, 이 모든 말들은 거의 사기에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존경하는 전남 도민 여러분, 사회 대개혁을 바라는 이 열망이 이제 십처 개헌으로 일자리, 먹거리, 주거, 교육, 의료, 돌봄, 국민 기본권을 중심으로 한 십처 개헌으로 새로운 대한민국 제칠 공화국을 전남 도민이 앞장서서 건설하자고 주장합니다. 고맙습니다.